하나, 이렇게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그래픽이 좋은 게임을 되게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스케일이 큰 게임이구나 생각했어요.
굉장히 배우기가 일단 쉬워요. 그냥 부담 없이 손 안에서 FPS 게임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.
또 오버워치 쪽 BJ, 뭐 배틀그라운드 BJ, 서든어택 BJ 이렇게 나오니까
자존심 대결이죠.
탄이랑 서든어택이랑 느낌 비슷하더라고요.
조금 제일 비슷해요.
제일 비슷하더라고요.
세 게임 중에서 느낌 제일 비슷해요.
샷은 배그 쪽이 더 섬세하지 않나요?
비교가 안 되죠.
비교가 안 되죠.
아니 근데 건축 이렇게 하시면 3D로 막 이렇게 도면하시잖아요.
어이가 없네.
이게 배그라고 치면 써주는 그냥 탁자예요. 단면만 보이는 거예요. 단면만 보고 쏘는 거예요.
그래서 나도 이번에 샷발 대결도 좀 궁금해요. 우리가 하려는 게 팀 데스매치 몇 판 몇 승으로 하는 게 좋은 건지.
너무 길게 하면 루즈해지기 때문에 임팩트 있게 딱 해야 돼요. 임팩트 있게.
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에 총기에 대한 규정은 서버에 반영된 모드 총기 다 사용을 하셔도 돼요.
우승 상금은 따로 있는 거예요?
300. 300.
2등이 200.
2등이 200.
300, 200.
그리고 올스타전 때 이기는 팀이 100, 올스타전에서 MVP 받는 사람이 개인으로 100.
팀은 그러니까 뭐 제한이 없어요. 뭐 BJ들, 친한 BJ 분들이 오셔도 되고, 그다음 팬들이 함께 팬이랑 같이 해도 되고.
센 상대는 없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좀 약한 상대는 서든 좀 오래된 게임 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?
제가 봤을 때 그분 그 자동 모드보다 못합니다.
아마 예능으로 뽑으신. <laughs>
뭐라고요? <laughs> 아니, 주작하지 마시고 방송을 좀 재밌게 하려고 못합니다. 일부러. 누가 됐든 저랑 처음 붙으신 팀 있지 않습니까? 진짜 각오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배틀그라운드 자체를 잘하는 거지 그냥 다른 그냥 샷발은 좀 별로지 않냐 이런 얘기 좀 많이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제가 만약 기뉴다님 팀한테 지면은 서든 계정 탈퇴, 서든 삭제하고 앞으로 탄 방송만 3시간 이상씩.
우먼 파워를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절대 멸망하지 않습니다.